오늘 말씀에는 호세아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멸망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말씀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유다의 왕 아하스 제십이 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구 년간 다스리며. 이스라엘 왕 호세아, 마지막 왕이죠. 어, 십오 장에서도 호세아가 왕이 되었음을 이미 기록하고 있는데, 어, 말씀을 실은 잘못 읽으면은, 어, 엘라 왕이었고 또 그 다음 아들 호세아가 왕이 되었다. 잘못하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죠. 바로 앞에, 어, 이십 년간 다스린 베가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를 죽이고 왕이 되었다. 호세아가 그렇게 반역을 일으킨 것이죠. 자, 그리고 실은 십오 장에서 매우 중대한 정치적인, 어, 상황이 나와 있었죠. 디글랏 빌레셀이 북이스라엘을 점령합니다. 여러 지방을 점령해요. 그리고 그 백성들을 앗수르로 옮겼다. 이런 기록이 나와 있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그로 인해서 거의 멸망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때에 반역을 하여 왕이 된 사람이 호세아인데, 어, 그렇다는 것은, 어, 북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하지 않고 새로운 세력, 새로운 왕을 통해서 뭐 새로운 때를 기대하고 있었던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정치적인 상황이 어떤 느낌과 또 감정 가운데 있는 시간일지는 참 우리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가, 어, 전쟁을 했는데 여러 지역을 다 빼앗겨요. 그리고 정치적인 상황도 어지러워요. 그리고는 뭐 서울도 뺏기고 뭐 광주도 뺏기고 부산도 뺏기고 그러다가 뭐, 뭐 충청도의 어느 지역, 예를 들어 대전에 머물러서 거기서 새로운 사람이 일어나고 새로운 어떤 리더가 세워지고 그런 상황들, 이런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물론 사마리아를 빼앗기지 않았기 때문에 서울을 빼앗기지 않은 것이 더 뭐 적절하겠지만, 음, 하여튼 그런 상황, 많은 지역을 빼앗기고 새로운 왕이 세워진 상황, 자, 그런 때예요. 그런 때인데, 자, 그에 대한 평가, 호세아에 대한 평가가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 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참 멸망 때의 왕이지만 그 평가가 그래도 조금은 나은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실은 이후에 나타난 상황과 또 이 동시대에 있었던 유다의 왕 호세 아하스의 상황들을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의 통치를 인간이 이해하기가 어렵다 하는 것을 더욱 볼 수 있습니다. 자, 이후의 상황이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이제 좀 한 번에 좀 읽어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올라오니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그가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매 앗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고 앗수르 왕이 올라와 그 온 땅을 두루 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 그곳을 삼 년간 에워쌌더라. 여러 일들이 나타나는데 기본적으로 나타난 그 앗수르 왕은 살만에셀입니다. 디글랏 빌레셀의 아들이에요. 음, 그가 북이스라엘에 올라왔다. 어, 자, 이것을 보면은 북이스라엘을 침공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또 그러한 상황은 이전에 디글랏 빌레셀 때에 어, 사마리아, 북이스라엘의 여러 지방을 점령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강제로 이주시킨 일을 했지만 사마리아가 점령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북이스라엘이 어떤 명맥을 어, 이어가고 있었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이 어, 많은 땅을 빼앗겼지만 완전히 멸망하지는 않았던 것이죠. 예. 그렇기에 이 살만에셀이 북이스라엘로 다시 또 올라와 그들을 점령하기 위해서 전쟁을 한 것이에요. 그런데 이제 호세아는 어떤 면에서 그 디글랏 빌레셀 때의 그런 비극을 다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살만에셀 올라오자 조공을 바칩니다. 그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겠죠. 자, 그런데 그 다음 절을 보면은 어, 그렇게 조공을 바치면서 상황이 괜찮아졌는가 생각할 수 있지만 굉장히 다른 상황이 나타나요. 애굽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앗수르 왕에게는 조공을 끊습니다. 여기서 소라고 그 불린 왕이 누군가 특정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어, 어려운데 뭐 이런저런 뭐 추측은 있습니다. 하여튼 상황은 애굽을 기대했어요.
그때 당시에 자주 있는 일이지만 두 강대국 사이에서 한 나라를 의지했다가 음, 자기의 살 길을 위해서 다른 나라를 의지하고 위험한 일이죠. 하지만 그것이 그나마 자기의 살 길이고 자기가 유익을 볼 수 있는 길이라 해서 그렇게 기대하는 일들이 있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뭐 비슷하지 않습니까? 음, 우리나라가 뭐 친미를 해야 되냐, 혹은 어떤 사람들은 뭐 친중을 해야 되냐, 이런 이야기가 있죠. 뭐 친중에 대한 이야기는 예전에는 없었죠. 왜냐하면 중국이 강대국이라고 말할 수 없었기 때문에. 중국이 강대국이 되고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니까 그런 이야기가 뭐 나오기도 하죠. 그렇게 강대국들의 어떤 변화에 따라서 어떤 정치적인 상황과 외교적인 상황들이 이런저런 상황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 당시도 그런 것이에요. 디글랏 빌레셀이 워낙에 강대한 왕이었고 앗수르가 그렇게 강대한 나라였는데 또 애굽이 정말 그 나일강 하류에 그 막대한 그 곡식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자원을 바탕으로 강대한 나라입니다. 언제나. 그렇게 애굽을 좀 기대면서 친앗수르의 어떤 힘들을 약화시키고 또 자기들 살 길을 도모하게 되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안에서도 디글랏 빌레셀 때의 일을 말하면서 나눠졌을 것입니다. 더 이상 앗수르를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아니면은 더 앗수르를 의지해야 합니다. 뭐 여러 의견이 있었을 것이에요. 근데 성경은 그 상황과 또 그 이유를 기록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이제까지 본 것처럼 어떤 정치적인 어떤 선택의 이유들을 성경은 별로 관심을 두지 않고 있어요. 그냥 그 상황들, 음, 그 걸음들을 그냥 어떤 면에서는 객관적으로 나열하고 있을 뿐입니다. 자, 그렇게 애굽을 기댔고 앗수르를 배신했어요. 자, 그러니까 말씀은 어, 여러 가지 상황들이 나타났음을 보, 보여주는데 앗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었다. 자, 그리고 앗수르 왕이 올라와 그 온 땅을 두루 다니고 사마리아 올라와 그곳을 삼 년간 에워쌌다. 이렇게 말하는데 시간적인 어떤 상황들이 조금 오묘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마리아 땅을 삼 년간 에워쌌다는 것은 일종의 공성전이고 사마리아를 멸망시킬 준비를 하는데 공성전을 하는데 이미 그 호세아는 옥에 가두었다 하는 것이 조금은 순서가 안 맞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 부분을 해석할 때 어떤 해석자들은 호세아가 옥에 갇혔다는 것은 그에게 행한 결과적인 일을 그냥 바로 기록한 것이다. 삼 년간 에워싸고 공성전을 하고 그 이후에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난 이후에 호세아를 옥에 가두었을 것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어, 상황은 어쨌거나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멸망의 상황을 기록해요. 호세아가 옥에 갇히고 무엇보다 삼 년간 사마리아를 에워싸고 그리고 호세아 구 년째에 이르러 드디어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해서 모든 것이 이제 멸망합니다. 그리고 어떤 일 합니까? 이스라엘을 사로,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구체적인 여러 지명을 알려줍니다. 이것이 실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어떤 면에선 그 반출애굽이라고 할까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켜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셨죠. 여기서는 그 가나안 땅에서 그들이 쫓겨나 끄집어내져서 다른 이방 지역의 여러 땅으로 강제로 이주하여 흩어져 버렸습니다. 이전에 하나님께서 구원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인도하셨고 그 구원을 함으로 그들에게 땅을 허락하셨다면은 이제 그들을 징계하심으로 그 땅에서 끄집어내신 거예요. 그들은 버림받았고, 외면적으로는요, 버림받았고 그렇게 멸망한 것입니다. 참 슬픈 일이죠. 음, 이 모든 일이 여섯 절 안에 다 설명됐다는 사실도 슬픈 일입니다. 나라가 멸망하고 그렇게 다 강제 이주를 당한 일이 얼마나 큰 일입니까? 그런데 그 모든 일들에 대해서 말씀은 굉장히 간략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정말 우리가 눈으로 읽는다면 한 이 분이 걸릴까요? 일 분이 걸릴까요?
그냥 스쳐 지나가서 이렇게 무슨 내용이 있었는지도 이해하지 못할 수 있을 정도로 짧은 시간 안에, 왜냐하면 또 말씀에 많은 부분들이 이전에 했던 내용들하고 그다지 다르지 않은 내용이 많이 나오죠. 왕이 된 것, 그들이 조상처럼 죄를 지은 것, 그런 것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내용을 스쳐 지나갈 수 있지만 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이에요. 그리고 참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의 통치를 이해하기 쉽지 않은 것이, 이 호세아에 대한 평가는 그렇게 나쁘진 않죠. 그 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소망을 갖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멸망했죠. 근데 그 반대로 유다를 생각해 보면 아하스가 얼마나 악한 일을 많이 저질렀습니까? 아하스가 우상 숭배의 어떤 제단을 보고 그걸 그대로 따서 와서 만들고 제사하고 여호와의 전에 성전 기물들을 제멋대로 바꾸고 정말 어떤 신앙적으로는 흉악한 죄인의 모습을 보였는데, 그런데 아하스는요, 그다지 어떤 특별한 <clears throat> 정치적 위기를 맞거나 전쟁에서 패배를 경험하거나 뭐 멸망하거나 이런 일들이 그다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나타난 상황은 아하스의 어떤 그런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통치가 어, 나름대로 성공을 거두었다. 또 호세아는, 북이스라엘 호세아는 그 나름의 정치적인 판단들, 앗수르를 기댔다가 애굽을 기댄 판단이죠. 그 판단들이 잘못되었다. 그래서 그는 멸망했다. 이렇게만 볼 수 있는 상황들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참 이 모든 말들을 우리가 말씀들을 계속 보면서 어떤 때는 하나님의 통치가 어떤 한 왕의 어, 순종과 또 때로는 죄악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나타나서 그 하나님의 통치와 섭리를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요, 전혀 이해할 수 없을 것 같은 상황들이 나타나요.
그러나 우리가 다음 주에 이제 보겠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그들의 모든 신앙과 또 그 반대로 불신앙을 다 기억하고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들은 우리에게 이러한 것들을 교훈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상황들, 나타난 상황들, 그것이 직접적으로 우리의 신앙과 관계가 없는 것처럼 보이고 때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것을 보게 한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통치가 있으며 하나님은 다스리시고 그의 백성을 통치하심을 믿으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 여러 나라, 여러 사람들을 다스릴 때 그렇게 통치하시고 다스려 오셨습니다. 인간이 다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 특별히 이제 구약 시대에는 이런 사람들이 남은 자라고 표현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불신앙을 하고 그 가운데서도 남아있는 백성들이에요. 이 남은 자들은 언제나 남아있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통치를 기다리고 소망하며 믿음 가운데 그들의 삶을 살았던 것이죠. 그런 믿음 가운데 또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또 여러분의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국가적으로는 참 우리나라가 여러 모양으로 강대국이 되었죠. 정말 우리나라 역사에서 이렇게 강한 나라, 문화적으로 강한 나라가 되었는가 싶을 정도입니다. 경제적으로도 뭐 최근에 뭐 주식이 많이 오른다거나 하는 좋은 소식들도 있죠. 또 불행한 소식들도 있긴 합니다만 여러 모양으로 좋은 소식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종교적으로 교회가 또 기독교가 이 사회에서 정말 존중받고 인정받고 있느냐, 그렇지 못한 상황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여러 상황들이 복잡하게 나타나 있는데 그 가운데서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 삶을 살아가고 우리 믿음의 걸음들을 분명히 사용하시고 통치하실 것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걸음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작은 우리의 소망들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여러분의 삶을 사시고 그 통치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또 우리의 교회 가운데 더 나아가 이 땅 우리 나라를 통해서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반드시 기억하시며 그 백성들의 믿음의 걸음 내 반드시 복으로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이 또 믿음의 걸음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